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텔로 드론을 코딩으로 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선 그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은 여기 이 부분에 보이는 주황색 Tello Edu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주셔야 합니다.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이런 곳 가면은 무료로 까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윈도우즈용으로도 이게 배포가 되고 있으므로 노트북을 활용하여서 어, 텔로 에듀 앱을 작동시켜도 작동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이 텔로 에듀 앱을 한번 실행시켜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작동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죠? 자, 작동을 시키면 이렇게 화면이 마치 게임처럼 어, 화면이 열리고요. 어, 소리가 좀 나죠? 여기 설정 들어가서 진행을 해서 소리를 좀 꺼볼게요. 아쉽게도 이 텔로 에듀 앱은요, 한국어 지원이 아직 안 돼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영어 사전이나 이런 데서 찾아보면 굉장히 기본적인 단어들만 쓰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예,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텔로 에듀 앱의 어, 화면을 보시면 우선 여기에는 조이스틱 모양의 조종기 모양이 떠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서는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텔로 앱 있죠? 검정색 화면에 나온 그 텔로 드론의 카메라 영상이 나오는 텔로 앱처럼 조종 교육이 가능해요. 그런데 약간 다른 기능들이 숨어 있고요. 얘는 영상이 보이지 않아요. 어, 어쨌든 조종 기능을 입-, 어, 연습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고요. 얘는 바로 우리가 실제로 활용할 블록을 활용한 블록 코딩, 블록들을 갖다가 코딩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집 모양은요, 무슨 유료 뭐 기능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돈을 지불하고 어, 기능을 사는 곳인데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laughs> 자, 일단은 우리 트레이닝 스테이션이라는 트레이닝 장소가 보여요. 그리고 여기 보면 Earth가 있고요. 요 옆으로 지나가 보면 어, Moon, Mercury, Venus 이렇게 여러 가지 행성들이 보이는데 잠겨 있죠. 어디만 빼고? Earth랑 트레이닝 스테이션만 빼고. 어, 이 친구 자꾸 말이 많네요. <laughs> 자, 자, 어, 이 training sta-, training station은요, 여러분들 실제로 블록 코딩을 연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이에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 보면요, 일 단계에서부터 어디까지요? 구 단계까지 예, 단계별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블록 코딩을 따라만 하면 충분히 될 수 있도록 어떤 순서로 하면 되는지 반짝반짝 하면서 알려줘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닫지. 자, 닫지. 요거는 이렇게 설명할 때 요 화살표 부분을 쳐서 꺼버리시고요. Tap to start를 누르기 전에 여기 모션이 반짝거리죠? 지금 이 드론이 떠서 여길 지나서 여기 요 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모션을 클릭해요.
그러면 take off가 반짝이죠. 이걸 가지고 와서 여기 tap to start, tap to start는 터치해가지고 시작한다는 뜻이거든요. 여기다가 이 블록을 갖다 붙이고요. 두 번째 또 반짝이는 모션 가서 반짝이고 있는 left를 갖다가 붙여요. 이건 left, 왼쪽으로 이동하라는 거죠. 그리고 forward, 앞으로 가라라는 블록이 반짝여요. forward는 영어로 앞으로 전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갖다 붙이고 나면 지금 숫자 있는 요 부분이 지금 반짝이고 있죠. 뭐 이걸 바꾸라는 거예요. 이게 타일 하나, 두 개, 세 개거든요. 여기 보면 left one tiles, forward one tiles 이렇게 해서 하나의 타일만큼 움직여라. 만약에 두 개의 타일만큼 움직이고 싶으면 여기다가 뭘 쓰면 돼요? 이거 화면을 눌러서 이라고 숫자를 쳐주고 OK 하면 여기 forward two tile, 그러니까 앞으로 두 블럭을 가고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현재 요거 해결하기 위해서는 left 어, one tile 그리고 forward 몇 타일 가야 돼요? 하나, 두, 두 개 가야죠. 그리고 또 모션 누르면 반짝이는 라이트가 있어요. 요걸 갖다가 긁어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타일만큼 가라. 그래서 tap to start 여기를 딱 누르면 드론이 실제로 명령한 대로 움직여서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success 하고 나오죠. 이런 식으로 총 아홉 단계를 연습할 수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한 게 삼 단계거든요. 그래서 구 단계까지 모두 다 하시면 되세요. 일 단계는 되게 쉬워요. 일 단계는 이륙해가지고 바로 가는 거였거든요. 보세요. 이륙해서 여기 통과하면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모션 반짝이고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해서 여기 반짝이고 있는 take off 이륙 버튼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다가 갖다 붙이고요. 다 끝났으면 뭐 하면 돼요? Tap to start 눌러, 눌러야, 아, 모션 한 번 더 눌러야 되는구나. 모션 한 번 더 눌러서 앞으로 가는 forward block, 앞으로 forward라는 뜻을 눌러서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 다음에 tap to start 반짝반짝거리는 거 누르면 이륙해서 앞으로 통과해서 미션을 success 성공하게 됩니다. 자, <laughs> 되게 쉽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홉 단계를 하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매우 기본적인 어, 이런 드론의 코딩 방법을 익숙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총 아홉 단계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있는 되돌아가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training station에서 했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여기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끝나면 Earth로 가서 레벨 일 다시, 아니, 레벨 일 다시 일서부터 일 다시 오까지 레벨대로 블록 코딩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마치 게임 같죠? 이거는 드론을 가지고 실제 해보기 전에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거가 익숙해졌다면 여기 이 부분에 있는 블록을 눌러서 실제로 코딩을 해보면 돼요. 실제 화면은 이래요. 여기 보시면 Tap to Start 버튼 그대로 있죠. 모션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이륙, 착륙, up 위로, 다운 아래로, 포워드 앞으로, 뭐 백 뒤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만큼이나 많은 블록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이거 갖다가 다루는 건 다음 시간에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트레이닝 센터 그리고 여기 Earth에 있는 이런 내용들, 블록 코딩을 연습하는 곳, 그리고 실제 블록 코딩을 실행할 수 있는 곳까지 살펴봤어요. 어, 이번 시간에 이 앱에서 살펴볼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세 가지고요. 곁가지로, 곁가지로 여기 조이스틱 모양 한번 눌러볼까요? 이게 뭔가? 그래요. 이건 조종 연습하는 데예요. 여기 보시면 이거 눌러서 얼른 지나가 버려야죠. 화면이 약간 다르죠? 여기 설명들이 다 있어요. 이 부분이 와이파이 커넥션, 와이파이 드론과 연결되는지 확인하는 곳이에요. 와이파이와 연결이 되면, 드론과 연결이 되면 여기 배터리가 얼만큼 남아있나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륙 버튼, 요것은 이륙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텔로 앱에서 했었던 것처럼 상승, 하강, 왼쪽으로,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기, 고개 돌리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요 오른쪽 스틱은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렇게 하면 뒤로, 이렇게 하면 왼쪽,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개걸음 이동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버튼들은 너무 잘 알 거예요. 여기 S L I P, flip이라고 되어 있어요. 뒤집기예요. 이거 누르면 왼쪽으로 뒤집고요. 이거 누르면 뒤로 뒤집고, 이거 누르면 앞으로 뒤집고, 이거 누르면 옆, 오른쪽으로 뒤집어요. 그리고 여기 스피드 락은 드론이 움직이는 속도예요. 요거는 크게 건들지 않는 게 좋고요. 어, 선생님이 여기에 모드 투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요 스틱에 있는 이 표시들 있죠. 이 표시들 바꾸는 거예요. 지금 모드 투에서는 상승과 하강이 왼쪽에 있어요. 왼쪽 스틱에 붙어 있는데 모드 원으로 한 번 더 터치해서 바꾸면 지금 상승 하강이 여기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은 어렸을 때 드론 배우거나 비행기 배울 때, 무선조종 비행기 배울 때 이렇게 모드 원으로 해서 배웠는데 요즘은 드론들이 다들 모드 투, 위아래 상승 하강, 엔진 파워를 조절하는 스로틀, 모터 파워를 조절하는 것이 요 왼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서 배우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지금 설명하지 않은 게 요게 하나 있어요. 이 팽이 모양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이로라는 표시예요. 자이로 표시. 어, 이것을 이륙을 한 다음에 이걸 활성화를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하하. 태블릿을 기울여서 전진 후진, 태블릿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왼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태블릿 기울기 갖다가 이 스틱의 움직임을 다 조정할 수 있어요. 근데 상승하강 요건 살아있어요. 상승하강은 요 자이로 버튼 갖다가 어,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요. 음, 우선은 실제로 한번 해본 모습 보여줄게요. 자, 여러분들 음, 뭐 갖다가 해야 될까요? 카메라를 틀어서 선생님이 한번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동영상 보시면 드론 있어요. 선생님이 전원을 켜고요. 이 드론의 전원을 켜고 핸드폰으로 실제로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텔로 앱을 실행할게요. 자, 어우 시끄러워라. 소리 좀 줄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선생님이 어, <clears throat> 텔로 에듀 앱을 켜놨어요. 지금 드론의 불을 켜서 연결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 와이파이가 연결 안 됐으니까 지금 여기서 주황색으로 깜빡깜빡 부팅이 완료되면 눌러서 와이파이를 연결하겠습니다. 텔로 에듀를, 텔로를 연결하고요. 연결이 완료되면 자, 이 화면에 지금 보시면 잠시 후에 어 배터리 떴죠? 그리고 여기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공 점 이에서 텔로랑 연결된 게 보이죠? 그리고 연결이 되면 여기 이륙 버튼이 어, 연두색으로 활성화가 됐어요. 그럼 한번 이륙을 해볼게요. 이륙. 여러분들이 잘 보이는 곳으로 이동을 좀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잘 보이게끔 조정을 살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선생님이 이 화면을요 가지고서 보세요. 여기에 있는 팽이 모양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어, 이걸 활성화시키기 전에 바닥 평평한 곳에 이걸 누르래요. 오케이 누르고 평평한 곳에 눕니다. 활성화가 됐죠? 그러고 나면 여기에 있는 팽이 모양이 움직... 어, 어. 벌써 이렇게 움직이네요. 어휴, 어이구. 자, 선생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요, 드론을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자, 자, 여러분들 보이나요? 자, 선생님이 드론을 이렇게 기울이면 앞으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뒤로 올 거예요. 멈춰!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이동하고요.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laughs> 이동할 거예요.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멈춰!
자, <laughs> 이게 바로 아까 활성화시킨 이 자이로 기능 있죠. 요, 요 부분 갖다가 조종을 한 거예요. 이걸 활성화시켜도 요 기능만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있는 상승과 하강, 왼쪽 고개 돌리기, 오른쪽 고개 돌리기는요, 이 자이로 버튼 활성화시켜도 안 돼요. 이걸로 직접 조정해야 돼요. 오직 요쪽에 있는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왼쪽, 오른쪽 개걸음 요 부분만 요 자이로 팽이 모양으로 갖다가 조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이런 재미난 기능들도 실제로 텔로 에듀 앱을 가지고서 어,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일단 착륙시킬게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에듀 앱으로, 앱으로 돌아가서요. 자, 선생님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알려줬어요. 음, 좀 어떻게 익숙해진 것 같나요? 어, 다시 뒤로 돌아가서 다음 시간에는 그럼 무엇을 할 거냐면은요. 음, 여기에 있는 트레이닝 스테이션과 Earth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하나하나 단계별로 따라가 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 다, 그 다음 시간에는 요 블록 코딩 갖다가 실제로 코딩하는 방법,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까지 알려주고, 그 다음 시간에 실제로 코딩한 걸 갖다가 드론을 날려버리게 될 거예요. 오케이? 이해가 가시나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수업, 아, 이번 시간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